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 첫 번째 얘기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대북특사단, 그리고 그 대북특사단이 미국을 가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 결과를 설명을 했죠. 그 미국을 갔던 대북특사단이 어제 돌아왔습니다. 홍순빈 아나운서.
그 북한의 메시지를 들고 워싱턴을 방문했던 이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그리고 서훈 국정원장이 어제 오후 5시에 인천공항으로 이제 귀국을 했었습니다.
네. 그랬죠. 네.
현장에서 이제 굉장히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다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멈추지 않고 바로 청와대에 가서 이제 방미 결과를 보고를 하고요.
네. 네.
여기서 이제 그치지 않아서 이제 유례 없는 정상급 외교 강행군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네. 지금 홍순빈 아나운서 설명에도 잠시 나왔습니다만 피곤한 기색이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일정이요. 진짜 우리 그 시쳇말로 정말 빡센 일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북한을 갔다 와서 대북특사단이 북한을 갔다 와서 얼마 되지 않아서 며칠 지나지 않아서 바로 미국으로 가가지고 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방북 결과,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던 결과를 설명을 하고 거기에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과 만나겠다는 또 답변도 이끌어냈었죠. 그리고 오늘 잠시 뒤에 이제는 또 쉴 틈도 없이 어제 미국에서 귀국한 이 특사단이요. 쉴 틈도 없이 잠시 뒤에는 중국을 또 간다고 하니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정말 일정이 빡빡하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이 방미했던 특사단이 돌아와서 했던 얘기, 정의용 실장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4월 말 남북 정상회담이 성사가 됐고 또 이어서 미국과 북한 간의 정상회담도 성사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기회를 빌어서 한반도 비핵화 목표의 조기 달성, 또 그것을 통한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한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그 강력한 의지, 또 그리고 두 분의 결단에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그 용기 있는 결단에 대해서도 높이 평가합니다.
홍순빈 아나운서, 정말 이 특사단이 빡빡한 일정을 보내고 있는데 앞서 제가 잠시 설명드렸습니다만 오늘 또 이렇게 또 주변 사강을 찾아가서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오늘 일정 그러니까 이제 정의용 실장은 중국으로 갑니다.
아하.
그래서 이제 시진핑 주석과 이제 만남이 예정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푸틴 대통령과는 이제 서훈 이제 국정원장이 좀 이제 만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이제 추진 중인 상태라고 하네요.
네. 아, 오늘 정의용 실장은 중국을 갑니다. 중국과 그리고 이 중국 찍고 러시아를 가요. 그리고 서훈 원장은, 앞서 서훈 원장은요, 오늘 일본을 가요. 오늘 일본 가서, 그러니까 같이 미국 갔던 이제 정의용 실장, 둘 사람 다 모두 장관급입니다. 정의용 실장과 서훈 국가정보원장이 미국은 같이 갔는데 북한과 미국 같이 갔잖아요. 이제부터는 따로따로, 따로따로 각개전투로 나섭니다. 정의용 실장은 오늘 중국으로 잠시 후에 떠나고요. 시진핑 주석 만나러 가고 중국 찍고 러시아 갑니다. 그리고 서훈 원장은 오늘 일본 갑니다. 일본으로 가서 아베 총리를 만나서 방북 결과와 방미 결과를 설명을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구하고 또 이해를 구하고 또 상황을 설명하고 이런 과정을 거칠 것 같습니다. 김홍국 교수님, 정의용 실장 앞서도 뭐 했으면 정말 일정이 빡빡합니다만 물론 고령이긴 합니다만 72세예요. 하지만 지금 쉴 틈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당히 긴박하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굉장히 피곤할 겁니다.
네.
연세도 있으시고 그렇지만 지금 피곤함을 느낄 겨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사안이 어떤 사안입니까? 1945년 해방 이후에 73년 만에 정말 북한과 미국이라는 두 나라가 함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 또 남북 정상회담도 세 번째 정상회담을 추진 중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북한 방문했을 때 얼마나 긴장되고 엄청난 기밀 속에서 움직여야 했습니까?
네.
또 미국을 방문해서 마찬가지고요.
아, 네. 그렇죠.
그리고 국내에 돌아와서는 또 대통령과 야당, 여당과 야당 지도자를 만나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만큼 중요하거든요. 이제는 그 어려웠던 김정은 위원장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일단 설득하는 데 성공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하, 네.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런 정말 최선을 다한 중재 외교를 통해서 73년 만에, 분단 이후 73년 만에 지금 그 장을 만들어냈거든요.
아하, 네.
그러면 여기서 한반도가 소위 말해서 육자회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미국이 있고요. 그 주변에 역시 러시아, 중국, 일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 편을 그래도 그동안 들어왔던 중국과 러시아에게 상황을 공감대를 이끌어내야 되는 역할이 또 필요하고요.
그게 중요하죠, 네.
더군다나 아베 총리의 이 국가적인 흐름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민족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고 북한에 대해서 적대적인 흐름을 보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도 마찬가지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 중국, 러시아, 다시 말해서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열강들과 함께 얘기하고 이해하고 설득을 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남북 정상에서 회담에서 나올 결과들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결과들을 사전에 조율하고 이들의 이해를 구함으로써 조금이라도 생길 수 있는 장애물을 극복해야 된다.
네. 아하. 네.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시진핑 주석이 사실상 임기를 없애면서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길을 텄고요.
그렇죠. 네.
일본도 아베 총리 상당한 지금 정치적 위기입니다.
네.
러시아는 또 푸틴 대통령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속에서 공감대를 잘 이끌어낸다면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들 그리고 북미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조력하면서 만들어낼 결과들이 결국은 이후의 성공까지 이뤄낼 수 있다.
네. 네. 아.
아마 잠을 자고 싶어도 잠이 오지 않고 어떻게 하면 성공시킬 것인가.
아하.
문재인 대통령의 밤잠을 설치는 노력을 이제는 두 국가안보실장과 국정원장이 노력을 해서 결말을 맺어야 되는 아마 역사적인 대한민국 근대사와 현대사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피곤함도 느낄 겨를이 없을 겁니다.
아. 네. 아. 그러네요. 김 교수님 설명 듣고 보니까 미국에게만 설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국을 뺀 중국, 일본, 러시아, 한반도를 둘러싼 4강 정상들에게 방북 결과, 방미 결과를 설명한다는 게 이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걸 또 절실히 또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수호 변호사님, 오늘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우리 대북 특사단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났던 그 결과를 트럼프 대통령한테 설명하는 자리에서 김정은의 대미 메시지를 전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네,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를 전달한 것뿐만 아니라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구두 메시지가 있었다라는 보도가 있었고요.
네. 네.
그렇다면 그 내용이 뭐냐 도대체 여기에 대한 궁금증도 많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청와대의 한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 북한의 궁극적인 목표가 북미 수교 아니겠느냐.
네.
그렇다면 평양에 이제 그 북한 주재 미국 대사관을 이제 설치하는 것, 이런 부분을 비공개 구두 메시지로 전달하지 않았을까라는 말을 했습니다.
아하. 네.
굉장히 좀 바람직한 결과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지금 사실 북한이 미국과의 수교 관계 정상화, 또 그 전 단계로서 평화협정, 또 그 결과로서의 어떤 영사관 내지 대사관 설치 등등은 사실 수십 년 전부터 했던 이야기이긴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워낙에 빨리 진전되고 있고 또 가시적인 성과도 예상되는 상황에서 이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진짜로 구두 메시지로 전달했다고 한다면 그 어느 때보다 좀 더 무게감이 있는 그런 그 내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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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교수님, 물론 이 청와대 핵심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보도하긴 했습니다만, 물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북한과 미국은 미수교 국가입니다. 수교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평양에 미국 대사관을 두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다. 김정은이 염두에 두고 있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진짜로?
북한에서는 정상 국가와 국제사회에 내놓을 수 있는 자신들의 국가를 이제는 고립되고 폐쇄되고 그동안 인권과 인권이 무시되고 독재체제라는 그 시스템 속에서 각종 인권지수 또는 언론자유 지수 전 세계에서 거의 꼴등 아니었습니까?
네. 네.
다시 말해서 폐쇄되고 고립되고 뒤처진 체제였습니다.
네.
더군다나 선군 정치로 인해서 모든 국력이 군에만 투입이 됐거든요. 그로 인해서 국가 사회 시스템, 물론 김정은 위원장이 들어서면서 장마당이 활성화되고 나름대로 경제가 시작을 하는 발동을 거는 단계는 됐지만 그러나 국가 전체로는 전 세계에서 고립되고 폐쇄된 국가입니다.
아하. 네.
그동안의 북한의 열망이 최소한도 미국과 정상국가 수교를 함으로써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정상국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거든요.
네.
이번에 우리 특사단이 방북했을 때 이설주, 부인 이설주가 나온 장면이 저는 상징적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과거 서방의 국가와 다르게 북한 사회주의 국가는 대통령과 영부인이 함께 동반해서 나오는 사례가 거의 없었습니다.
아하.
이번에 이설주의 등장은 다시 말해서 서구처럼, 서방처럼, 대한민국처럼 대통령 국가 지도자와 부인이 함께 외교의 형식을 갖춘다.
이러면 정상적인 국가다.
그렇습니다.
아하.
그런 측면에서 이제는 수교를 하고 대사관을 설립할 경우 지금까지는 미국의 AP통신이라든가 몇 개 이런 기관들이 이 평양에 가 있었지만 만일의 경우 대사관이 상설이 된다면 사실상 대사는 그 나라 대통령의 대리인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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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말해서 미국과 북한이 앞으로 모든 부분에서 협력을 하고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 수 있다.
네. 아하, 네.
정상 국가가 되고 싶다는 그런 열망을 김정은 위원장은 대사관이라는 표현으로 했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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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순민 아나운서, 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대북 특사단을 만나서 어떤 얘기 했을까는 사실 직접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앞서 청와대 핵심 관계자의 말도 그렇고 미국 언론들도 대북 특사단이 방미했을 때 어떤 얘기를 했을까?
네.
이 방미단을 만난 백악관 이 관료들을 아마 후속 취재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미국 뉴욕타임즈가 11일 날 이제 보도한 내용을 보니까 의외의 얘기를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김정은이 스스로 북한을 가난한 나라라고 했다.
아하.
그리고 정 실장은 경제적 제재가 북한을 정말 무력하게 만들었다고 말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얘기를 한 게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아, 네. 김정은이 스스로 북한을, 자기 나라를 가난한 나라, 푸어 컨트리라고 했다고 이 정의용 실장이 백악관 관료를 만나서 말을 대신 전해준 거예요. 그걸 뉴욕타임즈가 보도한 건데, 최명기 원장님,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 상식으로는 야, 김정은이가 자기 북한을 가난한 나라라고 우리 대북 특사단 앞에서 만나서 얘기했다. 이게 분명히 귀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 귀에 들어갈 건 뻔히 알면서도 얘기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김정은도 최소한도의 현실 인식이 있다면은 북한이 가난한 나라는 거는 항상 이성적으로 이제 본인은 이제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하.
그거 자체를 갖다 우리가 현실을 갖다 부정하면은 그 사람이 어떤 지도자로서의 어떤 기능을 갖다 할 수가 없는 거지요.
네.
그러나 북한 주민들을 상대로 해서 권력을 갖다 유지할 때는 항상 강한 모습을 갖다 보여야만 되는 거거든요.
하하.
근데 김정은의 쭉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보다가 보면은 김정은의 마음속에서는 강한 불안이 있고 그 불안을 갖다 안 보이기 위해서 더 강하게 보이는 측면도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김정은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어떤 이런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스위스에 있었던 것도 어떤 점에 있어서 굉장히 본인의 신변이 불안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머니가 스위스에 있고 또 아버지를 잊지 않기 위해서 이제 보내왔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그런 다음에 김정은이 권력을 차지하는 것도 김일성처럼 권력 투쟁을 갖다 한 것도 아니고 김정일처럼 어떤 그 또 김일성의 원래 있었던 오래된 사람들을 갖다 제거하면서 한 것도 아니라 권력이 내려왔거든요.
네.
또 권력을 받는 입장에서도 뭐 확인된 바는 아니지만 당시 김정은을 갖다 같이 있었던 뭐 일본 요리사 입장에 따르면은 권력을 후계자가 되기로 결정한 날 김정은이 굉장히 기뻐했다기보다는 굉장히 술도 마시면서 굉장히 뭔가 불안해했다는 말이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압박이 굉장히 약한 부분이 의외로 있을 수도 있고요.
네.
우리가 그거를 봤었던 게 지난 그 목침 지뢰 사건부터 지뢰 이제 도발부터 시작해서 대북 그 스피커를 갖다 공격하겠다고 했다가 갑자기 거기서 화해 모드가 조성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때도 보게 되면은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 김정은이 굉장히 압박에 약한 점이 있거든요. 그러나 김정은의 입장에서 지금 이 보도는 굉장히 난감한 부분이 있는 건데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국민 수교를 하건 뭐를 하든지 간에 본인이 굴복해서 패배한 거로 소문이 나면 안 돼요.
네.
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위대한 선택을 한 거로 소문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언론 보도를 나가게 되는 거는 이게 만약에 북한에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은 그거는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상당한 오히려 이게 더 위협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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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김 교수님, 이 북한은 가난한 나라라고 이제 이게 알려진 이 액면만 볼 게 아니라 김정은이 분명히 대북 특사단을 만난 자리에 저 말을 했다는 것은 분명히 뭔가 행간의 의중을 깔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그 의중을 읽어야 될 거 아닙니까? 북한은 가난한 나라라고 밝힌 그 배경, 이유가 뭘까요?
김정은 위원장이 최근 행보를 보면 자신감 있고 여유 있는 태도를 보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특사단이 말하기도 전에 우리는 당신들 상황을 알고 있다. 한미 훈련 같은, 군사훈련 같은 경우도 얼마나 사실은 걱정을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자, 우리 알고 있으니 어려움을 알고 있으니까 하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하, 네.
다시 말해서 북한의 지도자로 등장한 이후에 사실은 안정된 리더십을 확보했다. 다시 말해서 삼촌인 뭐 고모부인 장성택이라든가 이 처형을 통해서 잡았던 초기는 불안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일단은 경제 상황도 안정돼가지만 국제 제재를 돌파함으로써 빨리 이를 벗어남으로써 북한이 정상 국가를 되고 그리고 본인도 역시 그런 리더십을 확보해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야 되는데 일단은 국내에서는 안정감 있는 리더십을 본인은 확보했다고 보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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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신에 그런 국제 제재 속에서 도와줄 수 있는 나라가 누구인가?
네.
결국은 미국으로부터 그런 국제사회의 제재에서 미국으로부터 호응을 얻는 것.
네.
그리고 그동안의 평창올림픽이라든가 그 과정을 봤을 때 결국은 손을 잡고 내밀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나라는 동포인 남한이다라는 그런 판단을 했을 겁니다.
네. 네.
물론 거기에는 치열하게 서로 기만 전술도 있고 앞으로 뭐 이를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상황에서는 최소한도 우리의 그런 어려움을 토로하고 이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가능성들을 미국과 대한민국으로부터 얻겠다라는 거고요.
네.
이를 통해서 안정된 북한의 그런 시스템들을 만들어서 본인의 리더십을 더욱더 확고하게 하겠다는 그런 다양한 포석을 깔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가난한 나라라는 점을 굳이 말했다는 것은 이참에, 왜냐하면 김정은이 정의용 실장한테 그랬다면서요. 미국 등 국제사회의 경제적 제재가 북한을 정말 무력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참에 경제적 지원까지 이끌어낼 생각을 김정은이 갖고 있다. 이런 분석도 충분히 해볼 만합니다. 어쨌든요, 중요한 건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요, 지금 김정은이 뭔가 하나는 성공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깜짝 카드, 계속해서 지금 깜짝 카드를 통해서 자신한테 계속 이 전 세계 이목이 쏠리게 하는 것은 지금 그 점은 하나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탁월한 재주를 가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들이 또 주목하는 부분은요, 뭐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론도 주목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난다면 그 회담 장소가 어디가 될까? 여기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홍순빈 아나운서.
네, 그 만남의 장소에 따라서 이제 성격과 결과, 회담의 성격과 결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하나하나 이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이제 김정은이 먼저 미국에 이 회담을 제기한 만큼 평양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다, 이런 이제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북한에 가게 된다면 미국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첫 방북이 이제 북한에 간 거기 때문에 이제 외교적인 좀 부담감이 있다, 뭐 이런 이제 입장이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그러면 워싱턴에서 보는 건 어떠냐? 워싱턴에 갔을 때는 김정은이 어떤 큰 통큰 결단을 이제 과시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사실 북한 지도자가 미국 땅을 밟은 적은 없기 때문에 이번엔 반대로 이것 자체가 좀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가운데서 그럼 보자 해서 판문점 이제 가능성까지 제기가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정전협정 체결의 이제 상징적인 곳이면서도 김정은이 이 한반도를 벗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가능성이 나온 거고요. 그렇다면 워싱턴 옆에 뉴욕에서 보는 건 어떻냐, 뉴욕 유엔 본부에서 보는 건 어떻냐 이런 가능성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북한의 안보리 대북 제재, 이게 유엔의 안보리 대북 제재 생산지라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북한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 뭐 이런 가능성이 있었고, 또 그러면 이제 스웨덴까지 나온 게 평양 주재 대사관이 이제 스웨덴이 이제 있기 때문에 스웨덴 가능성, 그리고 육자회담 개최지였던 베이징, 게다가 이제 육자회담 당시에 북미 실무 접촉 장소인 싱가포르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김홍국 교수님, 이건 이제 시나리오, 일명 이 언론들의 전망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뭐 이거는 시체 말로 며느리도 몰라요. 어디서 될지는. 그런데 김홍국 교수님이 바라볼 때 그나마 유력해 보인다 하는 곳은 한두 군데 좀 좁혀본다면 어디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백악관이나 청와대에서 판문점이 중요한 장소, 유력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저는 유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가장 안정적이고요.
네.
1953년 정전협정이 맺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곳에서 맺어졌고요.
네.
그로부터 65년 동안 북한과 미국은 전쟁을 멈췄을 뿐이지 서로 적대 국가이고 전쟁을 한 나라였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상징성 65년 만에 전쟁이었던 전 세계에서 정말 유일하게 분단 국가이고 전쟁이 이루어졌던 그 판문점 현장에서 그렇다면 이제 4월에 판문점에서 남북정상회담이 열립니다.
네. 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같이 만나죠.
네.
그리고 그로부터 한 달 뒤에 또 다른 북미 간의 역사적 이벤트가 열린다. 그리고 안전, 경호, 또 접근성, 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움직이지 않아도 되고요.
네. 네. 네.
또 우방 국가인 한국을 방문하면서 북한과 함께 대지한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네.
저는 판문점이 일단 가능성이 제일 높지만 두 군데를 더 꼽고 싶습니다.
네.
첫 번째는 평양입니다.
어딥니까? 네.
왜냐하면 김정은 위원장이 외국으로 나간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네.
사회주의 국가의 지도자가 외국을 방문하기 쉽지 않고요. 특히 북한의 지도자는 중국이나 러시아를 제외하고는 다른 나라를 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평양으로 간다면 역사적인 북미 정상회담의 성과를 트럼프 대통령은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뭐 중간선거라든가 또는 본인의 리더십 과시 여러 목적이 있는데 전 세계에 트럼프 대통령이 공산국가 마지막 남아있는 낙후된 나라에 가서 이 회담을 한다.
네.
전 세계 이목과 주목을 끌면서 올해 중간선거와 노벨상 뭐 얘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 그림 속에서 주목받기 좋아하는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이 있을 수 있다.
하나의 정치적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엄청난 세계적인 이벤트가 될 겁니다.
아. 네.
그리고 또 한 곳을 꼽는다면 저는 제주를 꼽고 싶습니다.
제주도요?
자, 평화의 섬 제주도는 이 한반도에서 국제 자유도시, 평화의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하하.
자, 그렇다면 자, 두 지도자가 평화의 섬 제주도에서 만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하.
그리고 좋은 성과를 끌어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합류해서 삼국 간에 정말로 만나는 장면들.
네.
아마 이것은 그렇다면 그때는 세 사람이 노벨평화상 후보가 될 수도 있는, 그러면서 국제적으로 한반도 동북아가 평화의 상징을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아. 야. 네.
그리고 앞으로 제주도에 전 세계의 관광객과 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열릴 수 있는 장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1순위는 저는 판문점이지만 2순위로는 평양과 제주를 꼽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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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제주도. 아.
외국에서 열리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손수호 변호사님, 지금 김홍국 교수님은 제가 예상치도 못했던 어떤 빅픽처를 좀 그리시는 것 같은데, 손수호 변호사님 보실 때는 뭐 언론들도, 세계 언론들도 여러 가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디가 좀 적당하시다고 좀 전망해 볼까요?
현재로서는 판문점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겠느냐라고 미국의 신문들도 전망을 하고 있는데 또 그뿐만 아니라 뭐 스웨덴, 스위스 등도 후보지로 꼽히기도 합니다.
네. 네. 네.
그런 보도도 있죠. 그리고 또 조금 전에 김 교수님 언급대로 제주도 이야기도 나오고 또 더욱 파격적으로 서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아하.
하지만 뭐 현재로서는 판문점뿐만 아니라 평양 가능성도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평양이요. 아하.
왜냐하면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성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이 국면에서는 더더욱 파격적이고요.
네.
또 더더욱 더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가장 극적인 그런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 평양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트럼프, 물론 대통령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아니겠습니다만 미국 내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참모들과 함께 고민을 해서 가장 효과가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장소를 고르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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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하나가 평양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가능성 나와요. 지금 뭐 국제 공해상에 떠 있는 선박에서도 이루어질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는 게 AP통신 얘기인데, 물론 과거 사례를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혀 생뚱맞은 얘기는 아닌데, 글쎄요, 이게 경호 문제 이런 게 될지 일단은 장소 문제는 좀 지켜볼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랄까요? 전망이랄까요? 뭔가 얘기를 했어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think North Korea is going to go very well. I think we're going to have tremendous success. They promised they wouldn't be shooting off missiles in the meantime, and they're looking to denuke. So that'll be great.
여러분들 좀 잘 안 들리셨죠? 소음도 심했고요. 왜냐하면 저때 옆에 그 미국 대통령이 타고 다니는 헬기, 이 마린 원이라는 헬기가 있습니다. 이 비행기는 에어포스 원이고 헬기는 마린 원인데 이 헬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소음이 심했어요. 저희 잘못이 아니라는 점을 <laughs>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최명기 원장님, 북미가 뭐 만나기로 했어요. 뭐 트럼프 대통령도 깜짝 이벤트 하면 뭐 김정은 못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설마 이 북한과 미국이 장소를 놓고 힘겨운 줄다리기를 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그런데 일단 저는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 양보할 가능성은 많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 북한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어떤 행동은 우리의 모든 것을 좌우하지만 사실 미국 대통령에게 있어서는 뭐 실업률, 금리 인상, 뭐 FBI 수사, 의료보험 그런 산적한 이슈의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중요도가 조금 덜해지게 되는 게 있고요.
아하.
그러고 나서 또 과거의 예를 보게 되면은 냉전 시대에 흐루시초프는 미국을 방문했었습니다. 소련 지도자는.
네.
그러나 미국 지도자는 모스크바를 방문한 적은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예외인 경우는 닉슨이 이제 중국을 방문한 경우는 있었고, 그거를 보다가 보면은 사실 트럼프가 평양을 방문하는 거는 어떤 점에 있어서 닉슨이 중국을 방문한 거에 버금가는 어떤 이벤트가 된다는 점에 있어서는 좋은 선례가 있는데, 그러나 또 반대로 북한과 가장 비교가 되는 나라 이란인데요.
네.
또 이란에 대해서 미국 대통령들이 뭐 테헤란을 방문한다거나 아니면 이란에 있는 정치 지도자를 갖다 미국에 초청하니 또 상당히 소극적이었습니다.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는 일단은 여기에 있어서 트럼프는 협상에 있어서도 항상 본인이 주도권을 갖다 놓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네.
결국은 북한이 미국이 원하는 대로 쫓아가는 입장이 될 거고, 만약에 형식적으로 봤을 때 트럼프가 파격적인 양보를 하려다 하더라도 그거는 트럼프가 본인이 주도적인 거로 주도권을 쥐면서 양보가 아닌 본인이 어떤 선제적으로 조처를 하는 형식이 되는 거지, 트럼프가 양보를 할 가능성은 좀 매우 낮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이 또한 이제 분석입니다. 이 분석이고 전망이고 이건 어떻게 딱히 결정된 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사실 우려하는 건 김 교수님, 우려하는 건 미국 내 뭐 언론도 그렇지만 그 언론에 앞서 백악관 참모진들도 지금 앞서 트럼프 대통령이 역사상 가장 뭐라고요? 그 뭐 위대한 결정? 위대한 타결, The Greatest Deal이라는, 저 오늘 영어 공부 많이 합니다, 오늘. The Greatest Deal, 가장 위대한 타결을 볼지도 모른다고 하니까 오히려 백악관 참모들이 좀 진정 좀 하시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미국 언론들도 너무 지금 앞서 나가는 그 회담에 대해서 지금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샌더스 대변인이 북한에서 그런 비핵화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절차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속을 하지 않는다면 쉽게 만나지도 않고 여러 가지 사실은 대통령의 거의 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대변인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랬죠, 네.
걱정이 있습니다. 미국 그동안의 국무부라든가 국방부 다양한 외교안보 채널에서는 그동안 해왔던 최소한의 절차와 준비 또 정상회담이 가져야 될 역사적 성과까지도 다 치밀하게 준비가 돼야만 대통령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불과 45분 만에 65년 동안 적대 국가였고 전쟁 중인 국가와 정상회담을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아하. 그러니까요. 네, 이것도 일종의 깜짝 쇼예요.
그럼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아하.
그런 측면에서 이런 언론에서 또 전문가, 그동안에 사실은 외교 문제를 미국 내에서 외교 문제를 다뤄왔던 분들의 굉장히 치밀하고 전략적인 접근에서 한 발 더 나가서 트럼프 대통령이 소위 말하는 통큰 결단을 스스로 내려버린 거거든요.
아하, 네.
저는 동물적인 감각과 협상 감각을 가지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판에서는 내가 이길 수 있다. 위대한 결정은 사실은 그 말의 단어를 따져본다면 이 결정의 주체는 누구냐?
아하.
김정은 위원장이 아니라 나 트럼프가 정말 역사를 바꾸고 있고 본인의 지금 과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이 절차 문제라든가 실무 문제에서 제기되는 우려들을 사실은 본인의 결단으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북미 정상회담은 이제 추진되겠죠. 하지만 그에 앞서 열리는 남북 정상회담에서 정말로 북한의 진정성이 드러날지가 시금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차분하게 남북 정상회담이 내실 있는 성과를 거두도록 착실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9시 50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뉴스를 파헤치고 이슈를 터뜨리는 뉴스파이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